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메타머스크 토큰 관련해서 어, 설명해 드릴게요. 이 메타머스크 토큰 airdrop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신청하시면 모두 삼천만 개씩 받을 수 있거든요. 삼천만 개 무려 삼천만 개씩 받을 수 있고, 어, 이거 발행량, 뭐 에어 총 발행량은 천조 개인데 일단은 여러분들 삼천만 개씩 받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선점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여러분 이, 이거는 airdrop 분배일이 일단은 바로 즉시 신청할 수도 있는데, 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단은 어, 종료가 이십 일이 된다곤 해요. withdraw 누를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지갑 이거 출금 신청은 추후에 한번 여러분들 각자가 해보시는 걸로 하고, 일단 삼천만 개씩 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런 airdrop 영상으로 돌아왔는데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 좀 검토를 해보긴 했어요. 뭐 검토한다는 게 딱히 사이트를 찾아보거나 이렇다기보다는 실제로 뭐 출금이 됐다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 뭐 그렇지 않다는 분들도 계시고, 일단은 사 일 정도 보통 걸린다고는 하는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엇을 할 수 있나 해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엔에프티에스하고 엔에프티하고 뭐 게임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메타머스크에 대한 건 나와요. 메타는 메타버스, 그 다음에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 이 두 개를 합한 것 같고요. 여기도 보면 나오지만 일단은 삼천만 개를 준다고 나와 있어요. value 삼천만 개. 그리고 뭐 초대를 했을 때 천만 개씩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총 여러분들 이게 이조 개예요. 이조 개. 자, 이조 개 메타머스크가 그 airdrop으로 되고, 이게 지금 백만 달러죠. 어, 백만 달러 airdrop. 총 이제 airdrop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분배는 어, 칠십이 시간 안에 분배를 해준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은 이제 음, 뭐 이런 내용들, 이게 미션인데 이 미션을 하나하나씩 해주면 되는데 어, 하나씩 설명을 천천히 해드릴게요. 일단 Getting Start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봅시다. 일단 이거 아 기본적으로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텔레그램 그룹 또는 그룹 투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말을 한마디 쳐야 돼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 채널에도 들어가야 되고, 트위터 리트윗 해주시면 되고, 고정핀 되어 있는 걸 리트윗 해줘라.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라. 이렇게만 있어요. 그리고 Getting Start 누르면 되고요. 미리 여러분들 하시면은, 미리 여러분들 여기서 하시면 편하긴 해요. 일단은 여러분들 끝까지 보겠습니다. Getting Start 누르시면 되고요. 자, 보면은 머스크 메타버스라는 이제 코인이고, 여기 들어가시면 되고, 근데 이게 그룹 원이에요. 그룹 원이 보면은 이백만, 이십, 이십만 명 맞죠? 이십만 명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인기가 많다는 뜻이죠. 그만큼 이십만 명이 있고, 그룹 투에도 상당히 많은 인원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디든 어, 원, 투는 원, 원이나 투에 텔레그램 그룹에 들어가면 되고, 들어가기를 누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채널, 오피셜 채널 있죠? 공지방, 공지방도 들어가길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다른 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미션 하는 건. 그 다음 여러분들 트위터 이거 팔로우 하시면 돼요. 팔로우. 음, 팔로우 하시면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 제가 약간 걸리는 거는 일단은 이게 출금 신청하면 사 일 뒤에 들어오긴 하는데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라고 돼 있어요. 진작에 이렇게 뭔가 가입일이 유명, 뭐 가입일이 저기 했다면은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제가 판단할 때는 트위터를 과거에 시작했던 어떤 한 사람이 이거를 개발하고 뭔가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트위터 팔로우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메인 트윗이라고 돼 있죠. 이게 고정핀을 의미하는 건데 이 고정핀을 우리가 요 리트윗을 해주면 돼요. 어, 가격은 영 점 뭐 영영영 영영영 영이 달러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죠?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어쨌든 이렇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트윗, 어, 리트윗 버튼을 눌러주면 되고요. 음. 그냥 리트윗 해주시면 돼요. 얘는 트윗 인용하기 할 필요 없습니다. 리트윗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는 구독을 하시면 되는데, 아, 십삼 점 칠만 명 부럽습니다. 저도 이런 이벤트 하나 해서 구독자를 늘리고 싶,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면서 어쨌든 구독 중 되면 돼요. 자, 일단은 그렇게 해서 메타머스크 이제 airdrop 봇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Getting Start 아까 못 눌렀던 거 다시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거 그 캡처 해가지고 자동 방지, 어, 문자 입력 이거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팔 에프 구일에 입력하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다른 문자가 나올 겁니다. 다른 문자, 뭐 숫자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여기 위에 나온 거 입력하고 보내기 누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 렛츠 스타트 해가지고 뭐 이조 삼천만, 천만, 그 다음 십이월 이십일에 종료가 되고 분배는 삼 일 안에 분배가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분배는 즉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넥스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어, 별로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미션이 여기 지금 써있는데 그룹 원이나 그룹 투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채널을 들어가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그룹 원이나 투에 들어가가지고, 어, 이렇게 메타머스크라고 쓰면 돼요. 메타머스크. 이렇게 메타머스크라고 쓰시면 되고, 여러분들 스펠링 신중하게 입력해야 되는 게 뭐냐면 대문자로 메타머스크 입력하시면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한 시간 delay가 걸려요. 물론 이게 수동, 이게 수정하기를 누르면 될, 수정하기를 눌러가지고 뭐 메시지 보낸 걸 수정을 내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먹힐지 안 먹힐지 모르는 거니까 괜히 여기서 틀려서 한 시간 delay 걸리면 좀 머리 아플 것 같아요. 혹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인식이. 그래서 여러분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넥스트 버튼 뭐 눌러주시면 돼요. 넥스트 눌러주시고 또 넥스트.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거 입력을 안 하니까 이 넥스트가 안 먹더라고요. 어쨌든 메타머스크 입력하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트위터 팔로우를 하면 돼요. 트위터 팔로우를 하고 그 다음에 리트윗을 하라고 나와 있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트위터 버튼 누르면 되고, 근데 참고로 여러분은 그 다음에 할 일이 이제 트위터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하는데요. 이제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여기 나올 거예요. 넥스트 버튼 누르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트위터 여러분들 이렇게 트위터가 나와 있어요. 이 트위터 내용들이 딱 나와 있고 좌측 상단에 이거 동그라미 있죠. 얘를 누르셔요. 얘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여러분들 골뱅이 아이디가 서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저처럼 입력하시면 돼요. 골뱅이하고 여러분들의 그 아이디 입력하라는 게 이 아이디를 말하는 겁니다. 트위터 username이.
참고하시고, 그다음 you need subscribe our YouTube channel to count, 아, continue 이렇게 돼 있는데 유튜브 채널 아까 구독했죠? 어, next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은 아니고 거의 끝나갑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username을 적어주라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LeeAce이기 때문에 LeeAce를 적어줬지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그 아이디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지갑 주소를 입력하라는 뜻인데 지갑 주소 입력해주세요. 비이피 이십 지갑 주소, 바이낸스 Smart Chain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메타마스크하고 트러스트 월렛이 뭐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가장 추천드린다, 뭐 그런 뜻이고, 자, 보면은 여러분들 트러스트 월렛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똥대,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동그라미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쭉 아래로 내리시면 사용자 정의 토큰 추가라고 있을 겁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는요, 여러분들 네트워크를 바꿔줘야겠죠. 비이피 이십이니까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이렇게 바꿔줘요. Smart Chain. 그 다음 contract 주소, 제가 영상 아래다가 링크 남, 그 contract 주소 정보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복사하셔서 여기 붙여넣기 누르시면 알아서 입력되는데, 혹시 또 이거 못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수동 입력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거 알려드릴게요. 정보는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입력을 다 하시면 거의 끝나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는 불편하게 막 이걸 다 입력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뭐 복사가 안 돼요, 아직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복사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유튜브 앱으로 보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앱 자체에서는 원래 이런 글씨나 이런 것들, 설명란에 써있는 글씨들이 복사가 안 돼요. 복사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글 크롬이나 아니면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를 공유하기 위해서 카톡으로 공유하기를 한 다음에 카톡에 들어가셔서 제 영상, 그 공유한 링크 있죠? 그걸 다시 눌러서 들어가셔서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내용들을 복사할 수가 있거든요. 꾹 누르면 이렇게 드래그 되니까 그렇게 해서 복사하셔서 활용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모를까봐 꿀팁 오랜만에 한번 airdrop 하면서 설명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붙여넣기 누르시면 쫙 다 입력됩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을 눌러줘요. 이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영 메타머스크라고 뜨죠. 그래서 메타머스크를 일단 지갑 주소를 복사해줍니다. 비이피 이십 지갑 주소니까 이게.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모르신다 하면요, 어, 맨 처음에 여러분들 트러스트 월렛 아마 아실, 아시긴 아시는데 여기에 스마트 체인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요 검은색 요, 요 모양으로. 어디 갔어? 아이씨, 이거 안 나오네. 아무튼 스마트 체인으로 돼 있을 텐데 그거 모양을 일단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Smart Chain. 어차피 그 스마트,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고 얘하고 지갑 주소는 똑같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 지갑 주소를 만들었으니까 우린 그냥 복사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붙여넣기 하면은 congrats 해가지고 어, 삼천만 개의 메타머스크를 여기 줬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이후에는 이 withdraw를 눌러주면은 뭐 출금이 되겠죠. 저도 아직까지 이 과정은 해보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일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메타머스크 이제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는 걸 여러분들은 이미 여기 그 뭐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십, 이십만 명 맞죠? 자꾸 헷갈리는데 이십만 명이 들어와 있어요. 이런 거 볼 때는 아, 상당히 많은 인원이 뭔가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고, 요게 확실히 어, 메타버스하고 일론머스크의 합성어인 뭔가 머스크, 메타버스, 메, 어, 이제 메타머스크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몰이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걸 과연 정말 그 일론머스크가 볼지 안 볼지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삼천만 개씩 모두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airdrop 꼭 성공하셔서 모두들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